창구에도 돈을 못 받았잖아요.
돈 못 받지, 그래. 그 제목안에 얘가 그래.
지금도 많아요.
어?
지금도 많다고요.
지금 좀 비싸갖고.
지금도 정원 창고에 들어있다고요, 많이.
아, 그렇지.
예.
그러니까 완전히 뭐, 이렇게 간결히 해가.
그 지금 현재 이래 보면 이제 작년보다도 수량은 원래 많이 줄어들 거네요.
그렇지. 반틈도 한다, 반틈. 작년 반.
그럼 원래 그러면은 한 6천 송이 정도 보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거밖에 안 단다.
예.
이게 다르가 될 일이 아닌데.
예, 6천 송이 달아보면 아무래도 적게 달면은요, 수확이 빠르죠, 뭐요.
새끼 다는 빠르지. 그렇지.
빨리 해가지고 뭐,
아니, 고생만 하고, 갖다 놓을 자리 없다, 지금 앞으로.
그렇죠. 맞아.
몸 파는 뭐. 확 끊어보고. 아주 적게 다려야 되는데.
적게 달아가지고 뭐 한 2만원대 받는 게 낫습니다.
2만 원 안 받아도 2만 원 위에 받겠네.
근데 뭐 적게 달고 하면 8월 말이나 9월 초에 따면요, 공판장 시세에 당도만 괜찮고 하면요, 당도만 괜찮아요.
그래, 적게 닮아 당도 올라가지 뭐.
예, 2만원대 받습니다.
2만 원 안 받아도.
그럼 송이당 뭐 그래 보면 7,000원 아닙니까?
그래, 적게 달아가.
예, 송이당 7,000원 해보면 뭐 한 6,000송이면 해도 4,200이고 7,000송이 같으면은 뭐 계산상은 그러니까 이게 옛날같이 1억 보지 말고 그지야.
그래.
그냥 한 자 뭐 한 4, 5천만 원 생각하고 해야 될까.
4, 5천만 원 사겠나? 못 사.
그래 뭐 4천만 원 해도 다른 것보다 낫잖아요.
4천만 원 못 사. 4천만 원 못 사.
뭐 송이 좋고 당도 괜찮고 하면 삽니다. 와, 진짜 확 쳐보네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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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개씩만 받고.
예.
많이 다르가 될 일이 아닌데. 일만 고생하고 하지. 나무 골병 들고 하지.
아, 많이 달면 나무 골병도 맞아요.
그래, 나무 골병 들고 하고.
그거 맞습니다. 100번 맞습니다.
너무, 이거 뭐, 집 많이 닮아, 뭐.
그 옛날같이 단기간에 많이 빼물 것 같으면 그때 뭐 수량이 적었잖아요.
아니, 그때는 이게 죽음이 일나가지고,
예.
기회 놓기네.
예.
마늘도 뭐, 많이 달아가지고 맛이 좀 없어도 뭐, 예를 들어 2만 원 받고, 그 뭐, 마디 딱 해도 뭐 2만 5천 원 받고 이런 시세가 됐는데, 그래 많이 다니기 훨씬 더 낫지.
예.
지금은 이제 상황이 다르지.
이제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요.
많이 뭐.
소비자들도 이제 뭐,
지금은 뭐 5천 원, 6천 원 하는 거 이런 것도 뭐 천지니까.
예.
5천, 6천 원 받아가 뭐 유미 돈 들을 것 있네, 그래.
예, 맞습니다.
솔직히.
지금, 그래, 토양이 뭐, 생땅은 그나마 그죠. 2년, 3년, 4년, 5년 가도 괜찮은데, 이거 계속, 계속 이걸 양을 많이 다루고 토양 관리가 좀 안 되면 가면 갈수록 따는 게 늦어져요.
그래. 아이, 그럼, 그래 되지.
새 땅에야 뭐 처음 수가가 뭐 3년생 이런 게야 잘 되지, 지대로.
예. 맞습니다.
근데 나이 들었, 이건 나이 많아, 나이가.
지금 이거 한 8년생, 그러니까요.
8년생.
아이, 그래도 형님 뭐, 여기서 수입 볼 만큼 봤잖아요.
많이, 많이 벌어먹지.
예.
그러니까 뭐, 억울한 건 없고, 새로 한 사람들만 억울하지.
새로 하신 분들도 욕심을 안 내야 돼요.
지금은 이제 뭐, 또 BK 한다고.
아, BK 시들리스 오시면 엄청나게 쉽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그, 수목 한다고.
예.
많이 구해줬어.
아, BK 시들리스 그 묘목 갖고 있어요.
여기 농사 제법 많이 짓잖아.
아, 그 가지고 해주세요.
가지 뭐, 몇 차 구해줬지.
아. NBA 이쪽에 좀 농사 잘 짓는 분 있어요.
MJ 농사야 뭐, 다 잘 안 됐나?
형님 있어요?
나는 옛날에 했지.
아니, 지금 나무 없지요?
없지. 그래서 나는,
요 좀 괜찮은 밭 있을란가요? 아니, 뭐 수목 좀 필요해가요.
있겠지.
NBA도 보면은 그게 또 열매가 좀 좋은 게 있고 못한 게 있거든요.
응. 그거는 뭐, 농사 짓기 나름 아니겠나.
네, 그런 것도 있죠. 진짜 많이 쳤뿐이에요.
저번에는 가지를 많이 줬는데, 이제는 확 섞이거든.
예.
이거 지금 많이 달아가 될 일이 아닌데, 뭐. 조금.
이래 다르면 나무한테는 나무도 좋고 열매도 빨리 익죠.
그래가, 그름질도 좀 약하면 좋고, 그러면 약해야 빨리
아, 기름 약한 게 좋아요. 맞습니다. 형님 말씀하신 거름이 많으면 결코 빨리 안 익습니다.
안 익지. 빨리 끝나야 되고,
예. 그 좋은 맛. 근데 알은 그래도 조금 적어도야. 이제 알, 소비자들도 옛날처럼 알 무조건 굵은 거 안 좋아합니다.
그거 맛없는데, 뭐.
예.
적당하게 그거야지, 뭐.
거름 적은 게 좋은 게 맞습니다.
그래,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안 익지.
예. 거름 많이 뿌면 나무만이 잘 크고요.
예, 시프레 해가지고 잘 안 익지.
예. 수확도 늦어지고. 맞습니다.
보송화도 그렇고, 모든 과일이 다 그렇다.
맞습니다.
그런 많으면은 빨리 안 익게 돼.
그 거름 그렇게 많이 하면 토양이 계속 매년 거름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면 포도든 뭐 다른 과일도 계속 늦어져요, 다른 게.
저기, 익을 시기에 물이 많아도 포도는 잘 안 익는다. 익을 시기.
그러니까 물이 많아도 안 되고요. 또 없어도 안 돼요.
그렇지, 그래. 그런데 나는 조금 물을 좀 적게 주는 편이지, 다른 사람보다.
예.
이제 그 생육기에, 그때는 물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색깔 오고 이럴 때는 너무 영양이 많이 가고 이러면은 당도가 빨리 안 오르지.
그렇죠.
응, 응.
맞습니다.
영양을 많이 주는 것보다 물은 그 수분은 적당하게 꾸준하게 유지하시면 좋아요.
그렇지.
너무 물을 한 봉에 막 주는 것보다는요.
이거 포도는 이게, 근데 이거 가문 곳에 사는 게거든.
아이고, 참 농사가.
농사 이제 뭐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냥 줄여야지.
예. 저 닭입니까?
다
닭 몇 마리 있어요?
여섯 개.
아, 그것만 해도 뭐 알 먹겠네.
다 몸이 한 죽어야
그러면 저 위에 태양광 해버리고 하면 그래도 포도밭이 몇천 평 되잖아요.
한 3,000평 되지.
저거 빼, 이제 5천 평에서 3평 줄었습니까?
그렇지. 5,000평에서 한 2,000평 줄었지. 그래서 태양 허가는 났어.
예.
이제 1차 허가는 하고.
태양광 100kW 그 한대 얼마 돌아가는데요?
응. 1억 한 4천 정도 내가 이제 보고 있거든.
아, 1억 4천. 그거 몇 킬로 하려고요?
그쪽에 430개.
아, 430km요? 1억 4천에 400. 아이고, 그래 돈이
한 6억 가까이 잡고 있지.
그렇네요.
어.
그러면 한 달에 얼마쯤 자기들 말 들어온다 해요?
자기들 말 아니고, 내가 한 800만 원.
예.
나는 적게 잡고, 사람 막, 그러니까.
아, 800원 들어오죠. 100kW 200만 원 더 들어옵니다.
그래. 더 들어오는데, 어?
일주량 좋으면요. 일주량 좋으면 100km에, 100kW에 200 더 들어옵니다.
어. 그래. 1억 더 들어오는데, 적게 잡아가.
예. 예.
그래서 너무 많이 하면은, 결국 사람 실망이 크잖아.
예. 아, 그렇다, 그죠.
그래, 한 1,000만 원은 들어올 거야. 그래도 뭐, 800만 원만 들어오도 그건 달달이 들어오는 돈이잖아.
그렇죠.
그렇게, 그래가.
그것도 뭐, 왜 보면 뭐, 마음 편하잖아요.
뭐, 마음 편하더라고. 내가 그 3,000평 팔았는데, 6명이 그 와가, 600km를 하고 있거든.
예. 예.
그럼 뭐 내보고 말라고 농사 짓노, 뭐, 그게 안 나왔나.
예.
그래가.
뭐, 그래 들어오시면 뭐, 형님, 뭐, 여기 뭐, 포도도 좀 더 주라 되지 뭐요.
그렇지.
일 많이 조금 많이 하려고요.
그래.
일 많이 하면 또, 형님도 골비 들고, 형수님도 골비 들고.
골빙도 그래. 그렇지. 그래가 주라 부르고.
예, 잘했습니다. 그래가 나중 되면 뭐, 포도 그, 또 농사 지는 좋아하시니까 뭐, 한 두 그릇 끓마요.
어. 그래. 이제 그래.
한 1200평 하는 게 놀면서 하잖아요.
어, 맞아. 그래 생각해.
안 그러면 뭐, 복숭 또 좋아하시면 복숭 한 그릇 하고 포도 한 그릇 가셔도 되고, 뭐.
그래 생각해.
또 옛날에 안 그랬잖아요. 지금 한 5년씩, 5년 전보다 지금하고 또 다르잖아요.
그 뭐, 그래가 사인해가지고, 그래서 또 뭐,
몸이 다르잖아요. 예. 아, 이 나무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이거는 밑에 이상이 생겨요.
예.
여기에.
예.
이상.
맞네. 이 나무 상태 안 좋네. 예. 상태 안 좋네.
근데 이게 이상이 생기는 가지는 가지를 확 끊어야 회복이 돼.
예. 예. 맞습니다.
많이 달아놓으면은 회복이 안 돼.
예. 확 잘라보면은, 예, 살아나죠.
확 잘라보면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좀 아까보다 열매를 뭐, 왜 안 닮아도 좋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맞아. 그래야 나무가 회복이 되지.
맞습니다.
자꾸 이래 달면은 회복 안 돼. 이게 뭐, 자동차 뭐, 이 원리하고 같다 해야 될까, 뭐, 그 정도거든.
예.
자동차가 그 힘이 딸리면 빨리 기아를 변속시켜줘야 되듯이, 이거는 가지를 쳐야 돼.
예. 맞습니다. 가지치고 또 뭐, 정 안 좋으면 열매도 뭐 최대한 적게 달고, 최대한 적게 달면은 낫죠.
딱 줄여야 돼. 아니, 그럼 열매도 딸려야 되지. 맞아.
아, 그럼 태양광 언제부터 합니까?
지금 그저, 허가는 났어. 났고, 원래 하지.
그 원래 공사 조만간에 하겠네. 날씨 풀리면요.
하지. 하지.
잘하셨습니다.
그래, 커피 한 잔 먹으러 가자.
일하시죠, 일하시죠. 네, 갈게요.
하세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 일을 할 때 해야 됩니다.
뭐, 커피 한 커피 한잔 하고 가지.
갈게요. 오늘 그냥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저도 또 뭐, 잠깐 돌았습니다. 일하시죠. 일하실 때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날씨도 좀 풀렸으니까, 지금 전지철이잖아요.
저기.
조금 더 지나면 또 너무 늦게 하면,
아니, 지금이 딱 이렇게 해놔 해보면은 1월 말에서 2월 초가 이 굉장한 적기라고 이거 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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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한테도 좋고요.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또 낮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잖아요.
그게 이제 이게 안 그러면은 물이 나와.
그렇죠.
늦게 하면은.
그때 되면 이제 영상으로 올라가면은 이미 뿌리가 조금씩 움직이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제 너무 추워도 동해를 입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가 그게 이제 1월 말에서 2월 초가 맞더라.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좀 뭐 다음, 이제 며칠 안 있으면 낮 기온이 이제 영상으로 내려가더라고요.
그 항상 그렇죠.
일주일 좀 지나면요.
지금쯤 낮에는 뭐 6, 7도 뭐 이렇게 올라가요.
아, 그죠. 아침 기온 참, 아침 기온요.
저기.
아침 기온 좀 있으면 영상으로 내려가요.
BK는 많이 심네요, 보니까요.
그게 이제 이게 재미라고 생각했잖아요.
예, BK는 많이 심더라고요.
사람들 그 가격?
BK도 원래 뭐, 좀 농사 잘 지은 분들은 맛이 괜찮다 하더라고요.
아니, 그 농사 잘 지은 사람들 가격도 괜찮게 받았어.
예, 예.
그 주위에 보니까 괜찮게 받더라고.
그건 또 좋은 게, 뭐, 알속기 그런 부분도, 뭐, 인건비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응.
알속기 안 해도 되죠, 뭐요.
그 좋은 점이 많대. 여긴 제법 많이 해.
예. 아이고야, 이 나무는 이제 다 됐네.
네.